안녕하세요. 마음으로 세상 보기 제34화 이영주 모이세 수사신부입니다. 2021년도 이제 며칠 남지 않았는데요. 2021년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저희는 며칠 전에 성탄 미사, 성탄 시간 잘 보냈고요. 그리고 제가 열심히 출연했던 평화방송 중세 라이브도 시즌1을 마쳤습니다. 스스로 이렇게 자축을 하는 거죠. <laughs> 여러분들 삶 안에서 스스로 축하할 일이 있으셨을까요? 질문을 먼저 하고 시작하는데요. 2021년 여러분들 만든 추억들 되게 많이 궁금한데 댓글로 남겨주시면 함께 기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또 두 분의 작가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들어볼 건데요. 2021년에 좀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작가분들의 그 사진을 직접 보고 듣는 것도 되게 의미가 있겠다 싶어서 2022년에는 좀 부탁을 해볼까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열심히 또 저희 마음으로 세상 보기 글을 써주셨던 작가 한 분께서 멀리 떠나셨어요. 그래서 새로운 분을 또 한 분 초대했습니다. <laughs> 글이 좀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은데 워낙 또 필력들이 또 대단하시니까 이번 34화 한번 기대해 주시고요. 그리고 사진과 함께 글 내용 보시고 다시 오시죠. 갑시다. 크리스마스 선물을 들고 지방에 있는 친구네 갔다. 친구는 멀리서 두 명의 아이를 키우고 있었는데 이 두 아이는 나에게는 조카 같은 아이들이었다. 그래서 얼마나 좋아해 줄까 하는 설레는 마음으로 선물을 가방 가득 넣고 기차역에 도착했을 때 내가 예상한 것과 달리 우물쭈물하며 다가오지 않았다. 잠시 당황했지만 오랜만에 봐서 그러리라 생각했다. 짐을 다 내려놓고 팔 벌려 우주야, 하늘아 두 아이를 불렀다. 그제서야 뛰어와 품에 안겼다. 이모! 한참을 안고 있고 싶었지만 너무 추워 서둘러 차에 올랐다. 친구에게 잘 있었냐, 어땠냐 할 틈도 없이 조카들은 조잘조잘 조잘 나에게 말을 하느라 바빴고 머리를 만지고 얼굴을 보고 나의 존재를 확인했다. 이모, 진짜 온 거야? 이모, 몇 살이야? 전혀 상관없는 질문들을 다 하고 나서야 집에 도착했다. 짐을 풀자마자 저녁을 먹고 친구랑 오랜만에 수다를 떨다가 잠에 들었다. 그런데 새벽을 지나 아침 6시쯤 누가 문을 벌컥 여는 게 아닌가? 잠들어 있던 나는 놀라 눈을 떴다. 이모 있어? 안 갔어? 잠시 후에 또 문이 열리고 이모는? 이모 자?
아이들은 이틀 연속으로 내가 떠났나 안 떠났나를 확인했다. 나의 존재 여부를 확인해주는 이 아이들의 마음이 기특했고 예뻤다. 하지만 크리스마스는 나의 존재 여부보다 역시 산타 할아버지 아니겠는가? 24일 저녁부터 내 친구들 부부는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어떻게 줄 것이냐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다. 포장은 어찌할 건지, 선물은 준비됐는지. 난 아기가 아직 없는지라 이런 상황이 너무 신기했다. 비밀 미션을 준비하듯 아이들 모르게 아빠와 엄마는 눈을 마주치고 선물을 내가 자는 방에 잠시 두고 밤을 기다리기로 했다. 24일 아이들이 잠들기를 기다렸다가 선물을 머리맡에 두었고 모두 조용히 잠이 들었다. 드디어 25일 아침, 난 또 문이 열리기를 기다렸다. 아이들이 나를 찾겠거니 했다. 그런데 이번에는 나를 찾지 않고 선물을 들고 이모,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줬어. 인형이야, 이거 봐. 기다렸던 선물을 보며 너무 좋아하는 아이와 그 기쁨을 나와 나눠주는 이 순간이 너무 감사했다. 첫째도 둘째도 서로의 선물을 보며 아침 내내 선물 자랑을 했다. 첫째 선물은 딱지라고 하는데 친구가 당근마켓에서 구입한지라 다른 친구들의 이름이 써있어 내 친구는 이야기를 만들어내느라 고생했다. 산타 할아버지도 딱지를 하다 이겨서 다른 친구의 것을 딴 것이라고. 순발력이 대단한 내 친구다. 난 이 이야기를 한참 기억할 것이다. 우리 우주도 하늘이도 좀 더 크고 나면 그때 이야기 해줘야겠다. 선물을 들고 날아간 나도 선물을 기대하는 아이들도 크리스마스라 더 행복했다. 예수님 생일인 걸 알지만 그냥 크리스마스 시즌이 좋다. 설레고 행복해진다. 많은 사람과 마음을 나누고 선물을 나누고 마음이 따뜻해진다. 우리가 기억하든 아니든 예수님의 탄생이 모든 나라에서 모든 사람에게 의미가 없을지 몰라도 이날은 누구보다 서로에게 행복과 복을 빌어주는 좋은 날인 것은 분명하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미 탄생과 함께 다 이루셨다. 크리스마스로, 이웃을 더 사랑하는 날로. 그래서 예수님은 나의 자랑이다. 너무 더워서 내가 밀었어. 누가 볼 것도 아니고 아주 시원해. 실내 농구장인데 여기서만 공짜 인터넷이 터져. 아, 너무 느리지만 문제없어. 난 시간 많아. 오늘은 초대를 받았어. 3시간 넘게 식사를 했어. 아주 잘 먹고 잘 살아. 걱정 마.
잘 먹고 잘 사는 줄 알았다. 늘 해맑았고 괜찮았고 여유로웠다. 필요한 것도 없었고 외로울 새도 없어 보였다. 타국에서 그는 그렇게 잘 살고 있는 모양새였다. 그쯤 매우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 직장 동료가 있었다. 나는 동료에게 그의 위로를 권했고 우린 바쁜 스케줄을 쪼개 그를 만나러 갔다. 그는 환한 미소로 우리를 맞이하였고 원어민처럼 아주 유창한 어휘로 명소와 식당을 소개하며 우리의 시간을 위로해 주었다. 그와 동행한 어느 명소에서 동료는 진중한 물음을 그에게 던졌고 그는 신중히 듣고 동료에게 답했다. 서로 머리를 끄덕이기도 하고 미소를 짓기도 했다. 그는 위로를 주는 듯 했고 동료는 그 위로를 받는 듯 했다. 나는 한 발 뒤로 물러나 그들을 지켜보았다. 그러다 문득 동료의 힘듦에 가려져 보이지 않았던 그가 눈에 들어왔다. 누가 봐도 대충 자른 머리에 그저 추위를 피하고자 걸친 곤색의 점퍼, 마른 듯한 체형에 미간의 주름으로 멀리 보는 시선, 누군가를 위로하고 있으나 위로를 받고 싶은 그를 말이다. 비싼 식대를 아끼려 매일 라면으로 위로하고 머리 손질 비용이 아까워 스스로의 가위질에 위로하고 무슨 말인지도 모르는 타인의 관심에 어설픈 미소로서 위로하고 사람들을 피해 텅 빈 농구장에서 하루 종일 느려터진 인터넷에 위로해야 했던 그의 외로웠던 위로를 그제서야 보게 되었다. 먼 거리를 내달려온 동료의 애달픈 만큼 그는 위로하면서도 얼마나 위로받고 싶었을까? 그것도 모르고 그에게 환대받았던 나는 얼마나 부끄러웠었나. 시간이 꽤 흐른 지금의 그는 아주 다양한 사람들을 위로하는 큰 그릇의 수도자가 되었다. 그럼에도 나의 물음은 같다. 그 많은 그의 위로는 다시 그를 위로하고 있을까? 아마도 그러하리라. 그렇게 타인을 위로하고 그 위로가 사랑으로 변모하고 그 사랑은 다시 그와 서로를 위로하리라. 그렇지 않다면 그저 위로를 받고자 하는 자리에서만 머물고 변모하지 않는 삶이었으리라. 나의 피부치이자 인생의 도반이자 사랑하는 사람. 더 큰 마음으로 타인을 위로하고 사랑함으로써 더욱더 위로받고 힘찬 걸음하는 그가 되길 진심으로 기원하며. 네, 사진 잘 보고 오셨어요? 오늘 두 편의 이야기인데요. 두 장의 사진과 되게 어울리는 이야기들을 잘 나눠주셨죠. 한 분은 크리스마스의 조카 이야기, 두 번째 사진은 동생 이야기 같은데 아마도 수도원에 동생이 있는 것 같아요. 그죠?
되게 마음으로 같이 사진도 보고 그 내용도 들었던 것 같아요. 며칠 전에 제 조카한테도 카드를 한 장 받았거든요. 이제 4학년, 5학년이 되는 제 조카들입니다. 카드를 받고도 놀랬던 게 있는데 3학년 제 조카는요, 자기의 일상을 적었어요. 나는 학원도 가야 되고 뭐 이렇게 좀 적었고, 우리 4학년 조카는 그래도 한 살 더 먹었다고 삼촌의 그 자상함이 너무 고맙다고 그 말을 남기는데 좀 찡했습니다. 약간 신앙이라는 거 그리고 믿음이라는 게 사실 눈에 보이지 않잖아요. 그런데 그런 보이지 않는 것들을 아, 이제 인식할 나이가 되었구나. 내가 보여진 행동에서 조카를 사랑하는 마음이 자상함으로 표현됐구나. 그리고 그 자상함이라는 단어를 쓰면서 삼촌의 그 모습을 기억했겠죠? 너무 행복했어요. 우리 막내 카드도 행복했고, 그리고 우리 첫째 카드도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그 첫 번째 사진과 두 번째 사진에 공통적으로 그 안에 들어있던 메시지는 제가 느끼기에는 내어줌입니다. 그리고 그거보다 더 깊은 건요, 내어줌으로써 받는다. 사랑은 그런 표현이 있어요. 줌으로써 받는다. 제가 늘 강의 때나 아니면 뭐 묵상할 때 많이 생각하는 건데, 예전에는 받는 것이 되게 기쁘고 의미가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러다가 시간이 지나니까 제가 줄 수 있는 나이가 되고 줄 수 있는 상황이 되니까 주는 게 또 그렇게 기쁘더라고요. 그러다가 나중엔요, 아, 줌으로써 받는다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어머니들이 그 아이들에게 헌신하는 모습 안에서 마냥 힘들기만 하지 않을 것이다. 아이들을 통해서 나에게 그 힘듦을 준 아이들을 통해서 무엇인가 받을 수도 있을 것이다. 그런 생각이 미치기만 했었는데, 제가 어떤 그런 경우들을 이렇게 경험해보면서 아, 확실히 사랑은 줌으로써 받는 것이다 라는 느낌 받았습니다. 오늘 이 두 장의 사진이 관통하는 그 주제는 그래서 아무래도 줌으로써 받는 것이 아닐까, 그러면서 그 안에서 행복과 사랑을 느끼는 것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2022년입니다. 많이 주실 거고 많이 받으실 거예요. 받으면서 행복하시겠지만 줌으로써 행복하고 줌으로써 받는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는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그 시작에서 말씀드린 대로 2021년에 행복한 추억 많이 만드셨죠? 그 만들었던 추억도 같이 나눠달라고 부탁드렸는데요. 댓글로 함께 남겨주시면 마음으로 세상 보기에서 더 훈훈하고 따뜻한 연말연시 그리고 새해 맞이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여러분, 저희는 또 2022년 새해 맞이하면서요, 기쁘고 행복한 한 해 또 함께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